안녕하세요. 네오군의 인생연구소입니다. 네, 오늘 <laughs> 갑작스럽게 늘 그랬듯이 뜬금없이 이렇게 막툭티라고 하나요? 갑툭튀지? <laughs> 무슨 막툭티야? 예, 오늘은 오랜만에 그냥 인생 이야기, 뭐 네오군의 인생 이야기잖아요. 영상은 너무 올리고 싶은데 얼굴적으로나 <laughs> 환경적으로나, 예, 방해 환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혀 준비가 돼 있지 않은데 뭔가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싶고 여러분들과, 그래서 늘 그랬듯이 <laughs> 얼굴 없는 유튜버, <laughs> 네, 컨셉으로, 예, 확실히 얼굴이 없으면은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오디오로 <laughs> 예, 보이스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어요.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는 사이에 어, 상당히 또 많은 분들, 수백 분들의 불쌍한 우리 중생분들이 <laughs> 또다시 예, 구독을 <laughs> 눌러주셨는데요. 네, 그래서 약 지금 구독자 육천 분은 아니고요. 거의 육천 분. <laughs> 예, 거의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예, 거의 육천 분께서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주로 뭐 혈액형, 뭐 혈액형으로 주로 많이들 유입이 되시는 것 같고, 뭐 제가 이제 혈액형의 한계를 느껴서 엠비티아이, 네, 엠비티아이를 올리는 것도 주로 좋아해 주시고, 그러니까 제 유튜버 채널에서 좋아해 주시는 영상들은 딱 세 가지가 있어. 네, 혈액형이 가장 인기가 역시 많고, 두 번째로는 엠비티아이, 세 번째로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범죄 관련되었던 영상, 예, 소시오패스 영상, 요렇게 좀, 네, 인기가 좀 많습니다. 음. 이제 그 외에 가끔씩 이제 뭐 별자리 <laughs> 성격이라든지 <laughs> 꾸준히는 올라와. 예전에 몇 번 올렸었었는데 그렇게 이렇게 유입이 되시는 것 같아요. 음, 인생 관련 이야기는 의외로 인기는 없더라고. 그래서 혈액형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은 뭐 엠비티아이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어, 역시 저는 인생 이야기가 가장 좋아요. 역시. 음, 물론 이제 성격이랄지 이런 것들도 인생의 일부기 때문에 매우 좋아합니다만은, 역시 인생이 가장 고민스럽고 저조차도 고민스러운 인생을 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인생에 대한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인생 관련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가장 좋은 주제는 뭘까 하다가 저조차도 고민이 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과연 인생을 좀 포기하고 싶을 때, 인생이 너무 힘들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해결 방법은 뭐가 있을까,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음. 제 스스로도 많이 해결책을 좀 찾아보려고 노력을 많이, 어, 하거든요. 하거든요. 어, <laughs> 하거든요가 뭐야.
예, 그래서 우리 모두 인생을 살고 있지만 인생이 매우 힘들고 피곤하죠. 보통 이제 인생이 힘들다라고 하면은 주로 여러 가지가 있죠. 직장 때문에 힘들거나 돈 때문에 힘들거나 아니면 가족들 혹은 뭐 주변 사람들, 뭐 가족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조차도 사실 방금 말했던 세 가지에 대해서 힘들었던 상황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직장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수도 없이 직장을 좀 옮겨 다녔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좀 제가 좀 예민했어요. 인간관계도 좀 예민하고 좀 자존심도 좀 세다 보니까 대부분은 좋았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좀 껄끄러우면은 좀 그만두는 어, 좀 그런 부분도 있었었고, 사실 그러니까 일 자체는 맞는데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던 경우가 좀 있었었어요. 그래서 옮겨 다녔던 경험이 있고요. 뭐 두 번째 돈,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뭐 현재까지도 빚을 갚고 있고, 지금에서는 이제 뭐 <laughs> 다 같이 좋게 지내지만은 뭐 아버지의 어떤 투자 실패 등으로 인해서 좀 제가 부모님을 좀 도와드리는 과정에서 좀 상당한 빚을 지게 되었고, 그래서 어 현재까지도 빚을 갚고 있는 상황. 음, 그나마 많이 좀 좋아진 좀 상황이라서 어, 좀 열심히 해보고는 있습니다. 그나마 좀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좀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제 가족들로 인한 인생의 고달픔. 이제 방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두 번째에서 이어지는 부분인데, 어, 가족 전체의 문제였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돈이 필요하실 때 좀 빌려드리다 보니 좀 거기에서 오는 갈등이랄지 싸우게 되는 부분도 있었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약한 편이고 주변 말씀을 들어보면은 더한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저희는 그래도 강제적이지 않은 범위 내에서 이렇게 뭐 돈을 해드렸지만은 다른 뭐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뭐 좀 강제적으로 돈을 좀 갈취하는 경우도 뭐 실제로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나라로 대표되는 페밀리즘의 민낯인데 모든 가족들이라고 좋은 가족들인 건 아니다. 좀 이런 것들을 좀 최근 들어서 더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보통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좀 인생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 음, 크게 좀 생각을 해보면은 뭐 저조차도 다 겪어본 일들이고, 여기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좀 간략하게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첫 번째와 같은 경우에 직장과 같은 경우잖아요. 음, 직장은 일단은 결국 지금까지 내가 생각해 봤을 때 그만두는 이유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게 바로 사람이었더라고. 음, 그러니까 아무리 일이 좀 맞고 좀 일적으로 재미가 있고 본인의 재능에 좀 맞고 어느 정도 일을 잘 해내고 그렇다고 해도 나를 좀 짜증나게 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화나게 하는 사람이 뭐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굉장히 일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커지더라고.
어, 그런 사람들은 어딜 가나 늘 있었고, 그런 사람들은 늘 뭔가 자신이 우위에 서기 위해서 남들을 깎아내리는, 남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좀 밟고 올라서는, 음, 그리고 은근히 남을 좀 무시하면서 본인을 띄우려는, 어, 그러니까 본인의 생존 전략을 그렇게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일도 하고 뭐 성과도 나름대로 있고 일도 좀 점점 잘하게 되고 하는데, 좀 더 올라가려고 하면 그런 사람으로 인해서 이제 그런 사람이 만약에 위에 있다고 하면은 그 스트레스 때문에 견디지 못하고 나가버리는 거야. 음, 사람 때문에. 그러니까 그 윗사람도 밑에 사람이 더 올라가기 전에 싹을 자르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저도 지금까지 수십 번의 정말 뭐 이직도 있었고, 어, 진짜 다양한 일자리도 좀 가져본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 사람으로 인해서 당장 나가고 싶지만은 결국 그, 그런 사람들은 어딜 가나 있고, 심지어는 지금 최악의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그 사람보다도 더 최악인 경우가 이직하는 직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실제로 나도 겪어본 경험이고, 음, 뭐 반면에 뭐 더 나은 사람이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이제 그만두기 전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직을 할 때 좀 직장에서 좀 힘겨울 때 어떤 걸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어느 정도 좀 잘하고, 어, 잘할 수 있고 숙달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앞으로 더 잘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되게 좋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은 더 잘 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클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아무리 나를 좀 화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위에서 버티고 있다고 하더라도 뭐 나중에는 오히려 그 사람이 다른 데로 나가고 내가 올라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뭐 혹은 그 사람은 또 다른 부서로 가고 내가 뭐 새로운 장이 돼서 뭐 팀장이 돼서 본인의 스타일대로 또 팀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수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진급을 해서 나중에 이제 그런 가능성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근데 보면은 사람 때문에 나 다른 데로 이제 이직을 하면은 꼭 나중에 후회가 남더라고. 왜냐면 일은 잘했는데 나한테 맞았는데 본인이 약간 잘못 그렇게 포지션을 돼버린 거지. 본인이 직장에서 너무 이제 너무 사람 좋고 웃음 많고 다른 사람들 보기에 좀 아, 이 사람 좀 약간 호구 같다, 깔아뭉개도 될 정도로 어, 좀 편하다. 그러니까 포지션을 잘못 잡아버리는, 버린 건데, 그, 그 포지션이라는 건 결국 또 다른 포지션으로 또 갈 수도 있고, 점점 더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또 행동을 바꿔가지고 다시 또 나를 괴롭혔던 사람으로부터 사람과 관계를 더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음, 벌써 저도 사십 줄 가까이 뭐 되어 가지만은 젊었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좀 한 곳에서 좀 일을 한 분야에서 일을 숙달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그런 것들보다 본인이 일을 더 잘할 수 있고 발전시켜서 윗사람으로부터 뭐 좀 뭐라고 한 소리 안 들을 정도로 실력을 쌓아가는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이직을 하고 싶은데 본인이 일을 못해서 이직을 하는 건지 사람 때문에 이직을 하는 건지 좀 그거를 좀 정확하게 간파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요즘에 뭐 무슨 뭐 교사 이슈라든지 어 목숨을 잃을 정도로 사람 때문에 힘들 것 같다라고 하면 옮기는 게 맞습니다. 예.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직장은 결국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거든요. 근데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할 필요까지는 사실상 없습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뭐 대기업도 다녀봤고 직업군인도 뭐 해봤고 다양하게 해봤지만은 뭐 명예나 그런 자리도 직장도 중요하지만 목숨보다 중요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옮기는 게 맞아요, 당연히 그거는. 음, 요즘에 목숨 끊는 분들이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뭐 저도 진짜 수십 번 수백 번 생각을 했던 적도 있고, 안 좋은 생각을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직을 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럴 정도로 목숨이 위협받을 정도가 아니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라. 어, 그리고 혼나는 거 혹은 실력적으로 혼나는 거라든지 그것 때문에 힘든 인간관계라면은 실력을 더 올리시라. 그래서 실력을 더 올리면은 별다른 말 못하게 실력으로 승부를 봐보는 것도 어, 맞서 싸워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세 번째는 다음 주에 할까? <laughs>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이거. 어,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였죠? <laughs> 이제 금붕어라서 두 번째는 돈이죠. 돈 같은 경우에 뭐 저도 할 말 많습니다만, 첫 번째로는 많이 번다고 많이 쓰지 말고 또 적게 번다고 하더라도 그 돈에 맞게끔 잘 쓰면은 적게 벌더라도 많이 버는 사람을 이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번다고 그 많이 번 돈으로 쓸데없이 뭐 돈을 쓰고 다닌다든지, 쓸데없이 그 돈을 너무 과하게 뭐 투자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인생 쪽박 차는 경우도 많이 봤고요. 또 돈이 적다고 하지만 그 돈을 좀 지혜롭게 좀 건설적으로 규모 있게 잘 쓴다라고 하면은 그 돈을 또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 나가는, 그렇게 해서 좀 좋아지는 부분도 좀 많이 봤고요.
그래서 적게 버는 분이든 많이 버는 분이든 뭐 어느 정도 버는 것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말고, 요즘 뭐 이백 충이니 삼백 충이니 말이 많지만 그런 것과는 별개로 꾸준하게 일을 하면서 뭐 이백을 벌든 삼백을 벌든 얼마 버는 거에 대한 그런 다른 클래스와의 비교는 하지 마시고 지금 위치에서 꾸준하게 열심히 어, 돈을 모아서 그 돈을 가지고 적절하게 관리를 해 나가는 게 좋다. 그리고 절대 큰 욕심을 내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특히 투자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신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절대 전재산을 몰빵해서 투자를 하지 말아라. 저도 뭐 투자를 뭐 지금도 하고 있고 과거에도 하고 있지만은 어, 투자라는 거는 본인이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다 빼고 그 나머지 이제 뭐 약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비율 정도? 적게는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뭐 이렇게 시작을 하셔야지, 이거를 뭐 지금 버는 돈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하면은 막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대출까지 받아서 땡겨가지고 뭐 이십, 삼백 퍼센트 이렇게 갖다 때려 부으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아무리 그 투자하는 그 분야가 자신이 잘 알 수 있는 부분, 분야, 혹은 무조건 떡상하는 분야 그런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모든 재산이 망할 정도로의 어, 올인은 하지 말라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그 이십, 삼십 퍼센트의 비율이 적지만 그 이십, 삼십 퍼센트가 늘 똑같지가 않다라는 거죠. 본인의 부가 축적이 되고 돈이 모아짐에 따라서 그게 본인한테는 이십, 삼십 퍼센트의 돈이지만 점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와, 그 이십, 삼십 퍼센트도 그 정도 돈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결국 비율이 중요한 거지 그게 어떤 규모가 중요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규모를 처음부터 크게 할 필요가 없다. 처음에는 작은 규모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이 돈 관련된 이야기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좀 많기 때문에 뭐 다음 시간에 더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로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은 나머지 굉장히 좀 좋은 부모님 밑에서 좋은 이제 가족들과 함께 뭐 유년 시절도 보내고 너무나도 좋은 분들이 가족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가족에 대해서 그냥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가족들의 형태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친구보다도 못한 이제 뭐 부모님들도 많고, 뭐 부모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마찬가지고 이제 온수가 될 정도로의 서로 착취하는 그런 가족의 형태도 생각보다 많이 있고, 뭐 뉴스만 보더라도 천인공노할 사건들도 많이 있고요. 음, 뭐 부모가 자식을 착취하는 경우도 있고, 뭐 자식이 부모를 좀 못되게 그렇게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어, 그래서 저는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이기는 한데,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성인이 되기 전에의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죠, 사실. 근데 이제 만약에 본인이 이제 학생이거나 가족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게 상당한 스트레스라고 보여집니다. 음, 아직 힘이 없잖아요. 청소년들은 많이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요. 뭐 직장도 마음대로 취직도 안 될 거고, 제한도 많이 걸려 있을 거고, 요즘에 특히 청소년들이 뭐 팸이라고 하죠. 뭐 팸을 형성해서 뭐 범죄에 악용되는 경우도 있고, 여곡 같은 경우에 이제 상담 전화센터가 따로 어, 있는 것으로 좀 조사가 됐어요. 그래서 청소년 상담 일삼팔팔 어, 이렇게 상담센터가 또 있더라고요. 만 구 세부터 이십사 세, 이십사 세까지도 이렇게 이용 대상이더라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 어, 좀 뭐 가출이랄지 좀 힘든 상황에 있는 청소년들이 좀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어, 공식 기관에서 도움을 좀 받아야지, 비공식적인 요즘 뭐 헬퍼니 뭐 무슨 인터넷 어플 채팅이니 절대 비공식적인 그런 채널로 도움을 요청하지 마시고 공식적인 국가 공인 시설에서 좀 도움을 받으셔서, 어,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타깝지만 끊고 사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서로 갈 길 가고 나는 나대로 성인이 됐는데 이제 언제까지 가족들 품에서 이제 살아갈 수는 없는 노릇이죠. 특히 이제 한국 사회 같은 경우에 가족들의 어떤 그런 개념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크다 보니까 너무 이런 거를 오히려 끊지를 못하는 거지. 착취를 당하고 힘이 들어도 목숨을 위협받을 정도로 돈 때문에 뭐 때문에 이것저것 이게 스트레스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기간을 정해 놓든지 간에 이제 과감하게 끊고 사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가족의 어떠한 뭐 지원이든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끊길 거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이제 직장을 구해서 성인이니까 본인이 직접 인생을 개척을 하는 거죠. 뭐 부모님이라고 해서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고, 어, 언제까지 부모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어, 본인이 본인의 인생을 향해서 저 먼 바닷가로 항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은 좀 이제 가족들과 떨어지기가 너무 힘들고 좀 겁도 나고 하겠지만은 그런 가족들 때문에 오히려 본인의 인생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은 본인의 인생을 일단 살고 돈을 모아서 뭐 나중에 뭐 또 뭐 도와드리는 한이 있더라도 당장은 본인만 생각을 좀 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진짜 본인의 인생까지 피폐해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거든. 음. 거기에 대한 부작용도 분명히 있긴 있을 거예요. 가족의 부재에서 오는 공허함, 외로움, 쓸쓸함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런 이제 감정을 일단은 뒤로 한 채 본인의 짐을 덜어내고 본인만의 인생을 일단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의 어떤 구애를 받지 않고 주변의 관계에 악영향을 받지 않고 그렇게 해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음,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 좀 이야기를 좀 약간 <laughs> 좀 유머러스하게 어디 김창옥 교수님처럼 좀 <laughs> 이렇게 좀 웃어가면서 좀, 좀 부드럽고 온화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이게 진지한 주제다 보니까 예, 진지하게 좀 이야기가 돼버렸네요. 아, 어쨌거나 저도 저 역시 지금 이제 내일 출근 준비를 앞둔 이제 직장인으로서 아, 월요병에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이렇게 누군가에게 얘기하듯이, 음, 어쨌든 뭐 댓글은 안 달리더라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당장은 리액션이 없다고 하지만 뭔가 이렇게 나 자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스스로가 약간 좀 대견스러울 때가 있어요. <laughs> 대견스러운 건 좀 그렇지만은 좀 본인이 마음도 풀릴 때가 있어요. 내 자신이요. 이야기를 하면서 좀 푸는 거지. 나도. 나도 이야기를 하면서 답도 찾아가고 나도 좋고 님도 좋고 뭐 다 좋은 거죠. 요즘 인생이 참 팍팍합니다. 예, 인생도 참 어렵고 저 자신도 어려운 인생 속에서도 요즘 뭐 많이 영상도 못 올리고 있지만 많이가 뭐야 씨 아예 못 올리고 있는데 어, 좀 살아있다 아직. 어, 진짜 나같이 힘든 빚더미 속에 이게 있는 사람도 나름대로 여러분들 뭐 구독자분들 좀 뭐 보면서 유튜브 채널 나름대로 <laughs> 유튜브 채널 거의 육천 명 가까운 채널을 운영하면서 뿌듯해하면서 스스로 <laughs> 참, 예, 그렇게 재미를 얻으면서 희망을 얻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음, 당장 먼 미래는 좀 어둡지만은 그래도 하루하루 좀 웃는 모습, 재미, 즐거운 모습, 코카콜라 마셔가면서 몬스터 마셔가면서 그런 낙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의 인생을 늘 응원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인생 좀 잘 되는 모습 좀 보면서 저도 힘을 얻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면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내일 이제 내일부터 월요일인데 내일도 좀 몸 건강하게 어, 하루하루 값진 인생 잘 살으시기를 기원할게요. 그러면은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